자, 갑오징어 이십 미, 삼십 미입니다. 이십 미 사이즈 보시고요. 위에 거. 자, 크기 차이 많이 없습니다. 위에 거 좀 크네요. 이 친구는. 한 상자 이십 마리들은 갑오징어. 이놈은 삼십 마리 든 거예요. 자랭이 큰 사이즈 자랭입니다. 초무침으로 새꼬시로 드시면 좋습니다. 고소하니. 제일 작다고 하는 친구가 이 정도 사이즈 되겠네요. 좀 큰 놈. 큰 사이즈 자랭이에요. 삼 단 병어입니다. 병어 정품으로 담은 것 중에 가장 작은 친구 새꼬시로 쓰시면 좋습니다. 병어가 이제 맛있어지는 철이에요. 제철, 제철 병어 드셔보십시오. 삼 단 병어 새꼬시로 드시기 좋은, 조림으로 쓰셔도 상관없고요. 횟감입니다. 손질해가지고 넣어놓고 오래 쓰실 수 있어요. 사십 미 병어입니다. 한 상자 사십 마리들은 횟감 새꼬시로 좋고요. 자, 이쪽도 한 상자 사십 마리들은, 자, 여기 경매 보면서 샘플로 빼놓은 것들 사십 미입니다. 한 상자. 크기 차이 조금씩은 있어요. 아주 많지는 않습니다. 이쪽에도 하나 보여드릴게요. 한 상자 사십 마리들은 사십 미 병어예요. 이십 미 병어입니다. 한 상자 이십 마리들은 사이즈 좋고 손도 좋은, 자, 오늘 나온 것 중에 가장 좋은 이십 미예요. 으쌰, 이쪽도 한번 봐보겠습니다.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. 평균적으로 좋다는 말씀이에요. 자, 이러면 또 통통하고 한 상자 이십 마리들은 최상품 이십 미 병어입니다. 가자미 십 미, 십오 미, 삼십 미입니다. 삼십 미가 가장 작고요. 자, 삼십 미, 삼십 센티미터 대략 십오 미, 삼십오 센티미터 작고요. 사십 센티미터 전후 됩니다. 큰 것들은 뭐 큰데 평균적으로 삼십칠, 팔 센티미터. 이 친구는 삼십오 센티미터, 삼십에서 삼십오, 삼십오에서 사십. 이 친구는 삼십 센티미터 전후 되고요. 가자미에요. 열여섯 마리들은 눈볼대입니다. 사이즈 큰 것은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는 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, 일곱 마리, 일곱 마리 되고요. 제일 작은 거, 작아 보이는 친구 이십 센티미터 이상, 이십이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 되는 것이 여섯 마리 정도. 작은 거 마리수 세볼게요. 이놈 또 조금 크네요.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고, 이 친구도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. 작은 것이 한 다섯 마리, 여섯 마리 되네요. 하나, 둘, 셋, 여섯 마리. 여덟 마리, 여덟 마리. 여덟 마리 좀 크고, 여덟 마리 좀 작고. 열여섯 마리들은 눈볼대 금태입니다. 농어입니다. 사미, 팔미, 다섯 마리 점농어 해가지고 여섯 마리 들어가 있네요. 장거 세 마리에 좀 씨알 좋은 거 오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거 세 마리고요. 오십 센티미터 안 되는 거 장것들 세 마리 있어요. 얘는 민농어 하나, 둘, 셋, 넷, 여덟 마리, 네 마리. 사이즈 큰 것들 선어회감으로 주말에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참돔. 참돔. 자, 참돔 사십 마리짜리입니다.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. 좀 작아 보이는 친구 한번 봐볼까요? 이십오 센티미터 전후 됩니다. 이십칠, 팔 센티미터 그 사이즈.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는 이십오에서 삼십 사이 되겠네요. 이십칠, 팔 센티미터 되는 한 상자 사십 마리들은 참돔입니다. 매운탕도 끓여 드시고 말려서 쓰시면 좋아요.